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이제 비트코인의 초단기와 이제 중기 가격 예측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서 제가 많이 추종하고 있는 프레드가 얼마 전에 이제 AMA, 그러니까 Ask Me Anything이라고 해가지고 질문받고 대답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초단기와 이제 중기의 가격에 대해서 프레드가 이제 얘기한 것들이 있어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이제 공유를 할 거고요. 프레드는 지금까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 프랙탈 모델로서 굉장히 적중률이 높은, 확률이 높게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해왔던 친구고요. 프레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제 2023년도 2Q가 넘어서 35K, 그러니까 이제 35,000불을 넘어갈 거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FOMC에서 이제 50bp, 그다음에 0.5포인트 금리 인상을 했는데 이 부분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간략하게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프레드의 가격 예측에 대해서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Ask Me Anything에서 이제 AMA에서 나온 내용들을 좀 요약한 거고요. 이 창님의 이제 블로그에서 이것들이 좀 정리된 게 있어가지고 이 내용도 조금 발췌를 했습니다. 우선 오늘 FOMC에서 이제 뭐 각 그 50bp를 인상을 했는데 그 발표가 나기 전에 이제 가격 올랐다가 발표가 나면서 이제 가격 뚝 떨어졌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50bp는 그러니까 시장의 컨센하고 부합을 하는데요. 시장이 이제 예상한 대로인데 문제는 지금 이제 점도표가 문제거든요. 이제 더 미래에 예측을 했을 때 기존보다 좀 더 높은 확률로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그 금리가 더 높아질 거다, 높아진 상태에서 유지가 될 거다라고 하는 이런 점도표가 발표가 돼가지고 이것 때문에 이제 가격 하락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충격이 좀 있었다. 근데 이제 이게 매크로가 별로 안 중요할 때는 이 점도표가 대부분 다 틀리기 때문에 이제 믿지 말라는 얘기도 많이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모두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상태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간 50bp에 부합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 변동성이 굉장히 적은 편이거든요. 이런 적은 상태에서 그래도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FOMC 얘기를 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일단은 프레드 같은 경우는 지금 프랙탈 모델로 그 단기, 초단기 예상을 했을 때 지금 이제 예상한 대로 가고 있었어요. 지금 가서 이제 가격 하락이 있었다가 또 가격이 상승을 했죠. 지금 일단은 18까지 올라갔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간 상태인 거죠. 거의 비슷하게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 이제 2023년도 2Q가 넘어서 35K, 그러니까 이제 35,000불을 넘어갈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격이 급격한 지금보다 거의 2배 상승을 하는 거죠. 이 상승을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여기 여러분들께서 그 가는 과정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 게, 그러니까 프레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경기 침체가 반드시 올 거다라고 보는 주의예요. 경기 침체가 반드시 와서 지금 이제 12월 이후에 2023년도 1Q, 1분기는 굉장히 힘들 거다, 어려울 거다라는 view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되다가 한번 큰 폭의 하락을 겪고 모든 것들이 다 정리된 다음에 가격 상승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아셔야 되는데, 저도 근데 굉장히 이 부분은 좀 동의하는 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제 수요를 감소시킬 거다. 어제 CPI가 떨어진 이유 중에 하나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이제 경기 침체로 이제 그 영향을 미칠 거고, 경기 침체가 오면은 시장에 큰 충격이 있을 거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이 시장의 큰 충격 같은 경우는 지금 비트코인이나 뭐 자산시장에서 계속 이제 사람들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깨끗이 정리를 하고 그 뒤에 이제 급격한 상승을 하기 위한 하나의 준비 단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가격이 2023년도 2Q에는 이제 좋아질 건데 지금보다 2배 이상인 이제 35,000불 이상이 될 건데, 이 35,000불 이상이 가기 위해서 이런 경기 침체가 있을 거고 한 번에 큰 폭의 하락이 있을 거다. 이 부분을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라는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꼭 프레드가 아니더라도 이제 블랙록이나 기타 이제 되게 유명한 저명하신 이제 경제학자나 경제를 바라보고 계신 분들이 모두 공통으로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 정도 저희는 좀 약간 경계를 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계속 시그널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시장이 지금 그런 식으로 좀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2023년도 1Q는 저희가 좀 굉장히 보수적이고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장단기 금리차인데요. 이제 10년물하고 미국의 2년물 국채 장단기 금리차인데, 이렇게 금리차가 좀 급격하게 발생을 했을 때는 반드시 경기 침체가 왔다라는 게 지금 이제 뭐 그 후행하는 그런 지표로서 나타난 거고요. 뭐 장단기 금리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장단기 금리차가 왜 발생했는지가 중요한 건데, 이렇게 되다 보면 시장에 이제 돈이 없다 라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경기 침체로 이어지는 거에 대해서 좀 강력한 시그널로 작동을 하고 있다라는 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지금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이제 사태들이 발생을 하면서 어쨌든 간 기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관망을 하고 있는 상태고, 경기 침체가 오면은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큰 폭의 이제 낙폭이 있을 거다. 하지만 그 낙폭이 있은 다음에는 이제 반등이 지금보다 훨씬 더 세게 반등이 있을 거고, 그게 이제 2023년도 2분기일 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최악의 타이밍이 2023년도 1분기 또는 2분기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2분기가 되면은 프레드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2, 3, 4분기가 좀 좋아가지고 에코버블의 시대가 와서 이제 가격이 상승하는 시대가 올 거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저희가 좀만 더 버티면은 좋은 시기가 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이거는 프레드뿐만이 아니고 이제 뭐 다른 이런 것들을 뭐 거시지표나 굉장히 가격에 대해서 꼼꼼하게 체크하는 사람들도 많은 view가 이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